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치킨 샐러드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준비물은 이런 파스텔, 천사점토, 그리고 본드랑 가위, 그리고 접시인데요. 접시는 저는 위에 이거를 편편하게 펴놓고 위에다가 본드를 하기 때문에 매끌매끄러운 예쁜 접시거든요. 이거를 살짝 위로 이렇게 해주시고 돼서 이렇게 해주시면은 쭈글쭈글한 상태로 이대로 굳기 때문에 정말 예쁜 접시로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위로 이렇게 쭈글쭈글하게 만들 수 있고요. 일단 해보도록 할 텐데요. 제가 요거 치킨하고 이제 요 샐러드가들 양상추랑 여러 가지들은 만들어 놔서 오늘은 그냥 하면 되는데, 요거는 그냥 원하시는 분들 모양 취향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서 제가 만드는 과정은 안 보여드리는 거고 시간도 오래 걸리기 때문에 네, 먼저 일단 이거 준비를 해주시고요. 여기다가 이제 샐러드 만들 거잖아요. 네, 섞어줘야 되는데 위에 이런 예쁜 채소들을 몇 개를 빼주세요. 빼준 것들은 나중에 위에 올라갈 거거든요. 이것도 예쁜데 할 텐데 얘네들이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이제 여기 접시에다가 얘네를 바로 담아주시면 되는데요. 얘를 이렇게 담아주세요. 나중에 여기 댓글에다가 신청을 하시면은 제가 샐러드 만드는 법이랑 그릇 만드는 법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따라 하실 거면은 출처를 밝히시고 안 그러면은 어차피 제 동영상 밑에 뜨니까요. 이렇게 올려주시고요. 아, 이제 됐다. 여기다가 드레싱을 올려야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이 물을 이제 몇 번을 짜서 줄 건데요. 드레싱은 숟가락에다가 만들게요. 먼저 물에다가 세 번 정도 짜주시고, 다가 제가 이거를 좀 먹었는데 이게 약간 갈색이거든요. 이게 뭐 맛있어요, 되게. 물에다가 살짝 걸쭉해지라고 크림을 좀 넣을 건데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크림을 넣을게요. 여기다가 하면은 좀 안 될 것 같아서 지금 안 보이는 데서 이게 크림이랑 소스랑 조금 더 할게요. 네.
걸쭉하게 해주시고 이제 좀 담아줄 건데요. 드레싱을 먼저 만들어 놓는 이유가 조금 약간 살짝 굳은 상태에서 뿌려주면은 더 이쁘기 때문에 <laughs> 네. 여기다가 이제 예쁜 다고 한 것들을 여기다가 올려드릴게요. 그리고 샐러드도 몇 개를 더 올리셔서 하시고 여기다가 이제 토마토를 이거 너무 크다. 두 개를 토마토 두 개를 하나 더 넣을게요. 아이고 아이고. 주시고 이렇게 해주세요. 오늘은 끝입니다. 끝이 아니라 잠시만요. 얘를 고정을 시켜야 되니까 분들을 조금 더 뿌려줘도 좋아요. 완성입니다.